안녕하세요. 지윤타샤의 정원 지윤입니다. 지금은 이슬비가 오고 있는데요. 계속되는 비 때문에 저희 정원의 바위솔 뿐이 아니라 바위솔과 다육이 뿐 아니고 이렇게 야생화까지 다 망가지고 있어요. 송엽국이 전부 다 이렇게 물렀어요. 그리고 하염없이 꽃을 피워주던 풍로초도 이렇게 지금 망가지고 있는데, 여기 지금 화분에 있는 아이는 조금 나은데요. 지금 땅 바닥에 있는 아이들 빨리 이거 수습을 해야 되는데. 근데 앵초는 그런데 이렇게 아주 포기가 엄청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앵초하고 아주가도 아주 싱싱하게 잘 번지고 있고요. 여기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심산앵초. 심산앵초도 이렇게 지금 아주 포기수가 많아졌어요. 여름 동안에. 그런데 <laughs> 우리 여기 꽃무릇, 이 와중에도 이렇게 꽃무릇은 이렇게 꽃을 피운, 그렇게 비를 맞으면서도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네요. 그리고 와인컵 지손이도 지금 계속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여기 자주색 깻잎, 자소엽, 설악초들은 아주 잘 자라고, 부처꽃도 꽃이 많이 지기는 했는데 비 때문에 떨어진 건지 다 피고 진 건지 비 때문에 많이 떨어졌겠죠. 여기 풍로초 아이도, 화분에 있던 풍로초 아이도 이렇게 하나에는 이렇게 많이 망가졌습니다. 아직 줄기는 이렇게 단단해요. 줄기는 단단하긴 하는데 이 아이도 목대 줄기는 단단합니다. 새 잎이 나와주기를 바라면서 일단 하우스 안으로 들여놨어요. 더 이상의 비를 맞지 않게끔.
그리고 노지에 있던 다육이들은 이렇게 하우스 안으로 모두 들여놨답니다. 여기 다육이들도 지금 많이 망가지고 있네요. 아주 굉장히 많은 비에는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 많은 비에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 아이들이 또 있어요. 백일홍. 백일홍이 이렇게 또 꽃대를 물고 있고요. 아, 비가 점점 더 또 오네. 자, 이 빗속에서 불의 옥잠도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여기 메리골드도 피어났고요. 아, 바위솔도 점점 이렇게 망가지는 아이들이 생겼어요. 어떻게 너무 속상해요. 진짜 망가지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많이 속상하답니다. 여기 연화바위솔들도 이렇게 다 막 물러지고 지금 이러고 있어요. 여기 피핀도 요 아이가 지금 물러져 들어가고 있고, 이쪽에 빈자리 망가진 애들을 아침에 뽑아냈어요. 얘도 지금 <laughs> 이 곰팡이 생기는 거 봐. 아유, 미치겠다. 자, 그리고 여기 애기 껑이 비름이 이렇게 꽃이 지금 열리고 있네요. 꽃망울이 터졌는데, 아유, 비 때문에. 자, 우리 주엘 채송화 지금 이 빗속에서도 열일하고 있습니다. 주엘 채송화는 지금 이파리가 하나도 물러지지 않았어요. 오늘은 또 이렇게 꽃을 많이 보여주고 있네요. 아, 비 오는데 벌아, 너는 뭐하러 출근을 했니? 비 와서 수술에 물이 닿으면 꿀도 못 딴단다. 응? 그리고 이쪽에도, 아, 비가 안 오면은 얘네들이 너무너무 이쁜데, 더군다나 오늘따라 또 꽃도 이렇게 많이 보여줘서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인데.
이고 핸드폰도 젖고 나도 젖고 우리 애들도 젖고 다 젖고 있습니다. 이거 한련아가 두 송이는 이미 폈다 졌고요. 지금 또 요 아이도 또 새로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도라지는 널브러지고 널브러지고, 아, 비가 좀 그쳐야 어떻게 손을 볼 텐데. <clears throat> 자, 태풍이 이제 심해질 거라는데요. 강풍이 예상이 되는데 모두 단돌이 잘 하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